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TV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탄방동 2021 준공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198.3제곱미터 60평 제2종 일반 주거지역 8m 도로접한 대지, 건물 381.7제곱미터 115.5평으로 세대의 주차공간과 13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총 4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더블역세권 백세권의 A급 위치의 급매가로 나온 상가주택, 최신 풀옵션 인테리어 엘리베이터 완비로 임대 경쟁력이 우수한 상가주택, 탄탄한 임대 수요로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 대전 중심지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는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서구 탄방동 2021 준공 상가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다양한 버스 노선과 더블역세권이 위치한 지역으로 대중교통이 매우 편리하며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곳의 매물입니다. 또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하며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 시세 차익은 물론 추후 재매매 환금성에 매우 유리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2021 준공 상가주택은 대전 1호선 용문역 탄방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초더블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전 중심지로 다양한 버스 노선도 배치돼 타 지역으로의 이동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또 롯데백화점 쇼핑몰, 영화관, 먹자골목, 남산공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백화점 상권은 물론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이 좋아 탄탄한 임대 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전 중심지 위치 및 대단지 아파트 재건축 지역으로 둘러싸여 현재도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 추후 시세 차익도 가능하며 재매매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한 매물 중 하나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A급 입지 조건을 갖춘 상가주택이 2년 전 시세로 급매 가격이 책정되었다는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2021 준공 상가주택의 세대 구성은 원룸 8세대 1.3룸 3세대 1.5룸 3세대 상가 1세대로 총 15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상가 1세대 원룸 2세대, 2층 원룸 3세대 1.3룸 1세대 1.5룸 1세대, 3층 원룸 3세대 1.3룸 1세대 1.5룸 1세대, 4층 1.3룸 1세대 1.5룸 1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총 4층 건물로 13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편리한 주거생활이 가능하며 전세대 최신 인테리어에 건조기까지 갖춘 풀옵션으로 시공되어 타 건물 대비 임대 경쟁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4층 1.3룸과 1.5룸은 각각 단독 테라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탄방동 상가주택의 1.5룸 내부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탄방동 2021 준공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현재 임대완료 기준 매매가는 14억 3천으로 대출 5억 8천 보증금 7억 2천 총월세 410만원이며 실투자금 1억 3천으로 월순수익 120만원, 연수익률 11.1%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월세 전환으로 월세 수익 상승 가능하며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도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